새소리 들립니까? 아주 멋진 숲속입니다. 이렇게 매번 마음 편안하고 그리고 그저 한참 동안 있어도 흐뭇한 그런 자연을 함께 하면 이게 또 그렇게 좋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가 불국사인데 불국사가 불고기집은 아니죠. 그런데 이곳까지 올라오면서 아이들이 뛰어다니고 아이 한 명이 움직이면 가족이 여섯이면 입 6개가 가동이 돼서 소리소리 지릅니다. 좋은 일이죠. 그게 가족애라고 할 수 있는데 또 그게 아니고 같은 동료들, 동년배들이 또 3, 3, 5 이렇게 올라오기도 하고 하는 걸 보면서 아, 지금 우리는 좀 더 나지막한 그런 어조로 조근조근 이야기하는 그런 것을 몸에 배게 해야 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죠? 세상이 너무 거칩니다. 너무 사납습니다. 꽃이 좋다고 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보니까 어느새 나무로 이루어진 터널, 크게 또 좋습니다. 사람 마음이 조변석개 또는 좀 심하게 말하면 요사스럽다고 하는데 문득 이 푸른 나뭇잎 터널을 보면서 역시 나뭇잎 터널이 좋지, 꽃나무로 이루어진 터널은 그거 너무 경망스러운 거야, 너무 호들갑스러운 거야, 이런 생각을 잠시 했었습니다. 이것도 경망스러운 것일까요? 그런데 이제 꽃의 계절이 머지않아 지나가게 되죠. 그러면 또 이렇게 나뭇잎으로 된 터널을 보면서 이게 최고야, 이게 정말 좋아, 또 이러면서 지내면 될 듯 합니다.